어느 교회 찬양대에 음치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 말고요. 어느 교회입니다. 화음도 안 맞고 또 목소리도 혼자서 튑니다. 급기야 찬양대원들이 전부 시험에 들 지경이어서 집사님 몇 분이 목사님을 찾아와서 그분을 찬양대에서 내리고 다른 곳에서 봉사하면 어떻겠느냐라고 물었습니다. 목사님도 그 사실을 인정하고 있지만은 봉사는 시키는 것보다는 그만두게 하는 게 더 어렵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자꾸만 찬양대들이 찾아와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제 목사님이 하루는 이제 그 집사님을 불렀습니다. 불러서 집사님, 한두 사람이 그러는 것이 아니고 5분이나 저를 찾아오셔서 집사님이 찬양대가 아닌 다른 곳에서 봉사를 했으면 어떻겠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집사님 생각은 어떠시는지요? 라고 물었습니다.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은 이 음치 집사님께서 말하기를, 목사님, 아니 겨우 5명 가지고 그러십니까? 저는 목사님이 설교를 못한다는 이야기를 50명에게서나 들었는데, 근데도 저는 아무 말씀도 안 드리고 참고 있는데 그깟 5명 가지고 그러십니까? 그러더라는 거예요. 제가 설교할 때 아멘을 잘 안 하신 분들은 제가 설교를 못해서 그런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설교할 때마다 아멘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꼭 아멘 혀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어서 구원받은 우리는 저 천국을 보장받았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나 우리는 천국을 소유하는 복을 받았지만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구원받은 사람답게, 저 천국을 소유한 사람답게 이 세상에 살면서도 성공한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은혜와 복, 내가 살면서 꼭 필요한 것들을 정말 누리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런 은혜와 복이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그냥 주어지지 않지요. 그 은혜와 복을 누릴 만한 신앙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의 그릇이 준비되어 있어서 그 준비된 그릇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와 복을 담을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을 누릴 만한 삶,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을 만한 삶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신앙의 기본을 지키며 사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이죠.
신앙의 기본이라고 하시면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대로 예배를 드리는 삶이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 되는 삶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2017년 마지막 주일 마지막 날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의 이 모습이 신앙의 기본이 되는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마지막 해를 보내면서 해넘이다 해맞이다 또는 가족과 또는 친구들과 보낸다면서 교회 밖에 있는 것은 기본이 되어 있지 않는 모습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일 예배를 철저히 드리는 이 신앙의 기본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은혜와 복을 충만히 누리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주일 오후 예배, 또 수요일 예배, 저녁 구역 예배, 또 교회에서 드리는 여러 가지 예배, 또는 새벽 기도회, 이런 모든 것들을 열심히 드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충만히 받는 정말 성공한 인생의 삶을 사는 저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지난주에 말씀드린 또 다른 신앙의 기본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삶이죠. 이스라엘 민족은 늘 소득의 10분의 1을 그리고 제사와 즉 예배를 드릴 때마다 소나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나 또는 곡식 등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다시 말해서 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가난해서가 결코 아닙니다. 또는 없어서, 하나님이 없어서 여러분들에게 얻으려고 하는 것도 결코 아니죠. 여러분들의 것을 빼앗고자 함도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크신 은혜로 되돌려 주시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헌금을 드림으로 인해서 내 마음을 드릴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살림살이 중에서도 하나님께 십일조 예물로, 감사 예물로, 또는 주정 예물로, 또 여러 가지 특별한 목적 예물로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인해서 2018년 새해에는 정말 하나님께 더욱더 풍성하게 되돌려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사는 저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신앙의 기본 가운데 이 봉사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불편해하는 것은 딱 질색입니다. 신앙은 희생이고 신앙은 헌신임에도 불구하고 잘 희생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헌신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 한 번 드리는 것으로 내 의무가 다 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물론 주일 예배만이라도 잘 드리는 것은 귀하고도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향한 기대가 많으신 하나님은 우리가 일주일에 주일 예배 한 번 드리고 드리는 것으로 모든 것을 끝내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처럼 십자가를 지길 원하는 것은 아니지만 마치 주님의 십자가를 지는 것처럼 이 땅에 살면서 주의 몸 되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게 하기 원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어떻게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습니까? 십자가의 헌신과 희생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냥 구원을 이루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몸을 주셨고 한 방울의 피까지 아낌없이 다 흘리실 정도로 헌신하셨고 희생하셨습니다. 헌신과 희생을 통해서 부활의 영광을 얻으셨고 헌신과 희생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헌신과 희생이 없이는 안 되는 겁니다. 헌신과 희생의 다른 말은 봉사이죠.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희생하시기까지 봉사하셨는데 나도 주님을 위해서 또 주의 몸 되신 교회를 위해서 봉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신앙의 기본입니다. 봉사가 없는 신앙은 완전한 신앙일 수 없습니다. 봉사가 없는 신앙은 마치 권투 선수가 허공을 향해서 마구 손을 휘두르는 것과도 마찬가지입니다. 헌신이 없는 신앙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1절과 12절 말씀을 여러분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11절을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 안에 세운 여러 직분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그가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그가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직분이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리고 12절 말씀에서 그런 여러 가지 직분을 주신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교회에 직분을 세우신 이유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크게 세 가지죠. 첫째는 성도들을 온전하게 세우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거죠. 둘째로는 봉사를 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거죠. 셋째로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첫째 목적인 성도들을 세우는 것, 세 번째 목적인 교회를 세우는 것은 이제 추후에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이 있겠습니다만, 오늘 저는 주제에 맞춰서 둘째 목적인 이 봉사의 일을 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봉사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를 섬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일은 교역자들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 일은 장로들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 일은 권사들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 일은 집사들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목사부터 시작해서 새가족까지 교회 안에 온 성도가 함께 주의 몸 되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그게 바로 신앙의 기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교회는 모든 성도들이 서로 잘 연결되고 결합될 뿐만 아니라 균형 있게 발달하고 전체적으로 건강한 교회로서 그리스도의 몸답게 바로 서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봉사하고 교회에서 헌신하는 것은요, 마치 우리 사람의 몸으로 말하면 운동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운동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이 운동하지 않으면 건강을 잃기 쉽습니다. 영양 섭취는 많이 하면서도 운동하지 않으면, 잘 움직이지 않으면 몸이 건강하게 자라거나 유지될 수 없죠. 비만에 걸리거나 온갖 성인병에 걸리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봉사일을 열심히 해야 우리가 건강하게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봉사활동을 하지 않으면 봉사활동이 없는 교회는 마치 비만와 같은 교회고 성인병에 걸리는 교회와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전부 다 달란트를 주셨어요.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어느 한 분도 하나님으로부터 달란트를 받지 않으신 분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은 다 달란트를 받았어요. 어떤 사람은 달란트만 좀 더 다르죠. 어떤 사람들은 노래를 잘하는 달란트를 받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음식을 잘 만드는 달란트를 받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가르치는 것을 잘하는 달란트를 받았죠. 어떤 사람은 행정을 잘하는 달란트를 가졌습니다. 어떤 사람은 조직을 잘하는 달란트를 가졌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을 잘하는 달란트를 가졌죠. 어떤 사람은 청소를, 그러니까 모든 것을 정리정돈을 아주 깔끔하게 잘하는 그런 달란트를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리더십의 달란트를 받았죠. 어떤 사람들은 참 대접하는 달란트를, 그래서 만나는 사람마다 대접하기를 잘합니다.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을 잘 배려하는, 말 한마디도 잘 들어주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는, 상대방을 배려해주는 그런 달란트를 가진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운전을 잘하는 달란트를 가진 사람들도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달란트를 다 받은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달란트를 잘 활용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주신 달란트를 사용하지 않고 사장시켜버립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자기와 자기 가정만을 위해서 사용하고 맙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사용하되 잘 활용해서 무엇보다도 주의 몸 되신 교회를 위해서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 우리가 살펴보면 이 달란트, 주님이 주신 달란트를 잘 활용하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됐습니까? 심판을 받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달란트를 주신 것은 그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함입니다. 교회의 일을 하기 위함입니다. 교회에서 봉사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수많은 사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나에게는 어떤 사역에 적합한가 생각해 봐야죠. 목사의 사역도 있고, 교사의 사역도 있고, 찬양대 사역도 있고, 식당 봉사의 사역도 있고, 또 안내하는 사역도 있고, 또 청소를 하는 사역도 있고, 또 차량 봉사의 사역도 있고, 각 신도의 임원을 맡는 사역도 있고, 구역장의 사역도 있고, 또 새 가족이 오면 유난히 또 새 가족을 잘 맞이하는 그런 사역을, 또 전도를 잘하는 사역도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사역들은 모두가 꼭 필요한 사역이고 중요한 사역입니다. 사역에 좋고 나쁨이 있을 수가 없죠. 위아래가 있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자꾸 나누기를 좋아하고 편가르기를 좋아하고 구분하기를 좋아하고 높낮이를 세우기를 좋아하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역은 어느 한 가지 소중하지 않는 사역이 없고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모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할 수 없는 것이 교회 안에서 되어지는 모든 사역입니다.
제가 일부 예배 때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나가면서 교회 안에 있는 휴지 하나를 주운 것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활용한 것입니다. 그게 교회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라고 했더니 나가면서 주워 가지고 나가신 분도 있더라고요. 우리가 생각해 보면 교회 안에 해야 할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생각해서 내가 정말 할 수 있는 것이 뭘까? 내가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 무엇일까? 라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교회마다 사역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사역을 하다 보면 희생할 것이 많습니다. 시간도 희생해야 되죠. 물질도 희생해야 되죠. 또 한 주간 동안 직장생활 하다가 또 일도 해야 되니까 몸도 희생해야 되죠. 희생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때로는 속상할 때도 있습니다. 사역하면서 열심히 사역하는데 괜히 여기서 이러쿵 저러쿵 이야기들을 하다 보면 상처를 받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 사역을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지만 사역하는 사람들끼리 사역하는 방법이 달라요. 또 생각하는 것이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때때로는 그 생각의 방법이 다르니까 충돌해서 갈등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아이고, 내가 돈 나오는 것도 아닌데 뭐 이렇게까지 해서 내가 봉사할 필요 뭐가 있느냐, 그냥 조용히 교회 와서 예배 한번 드리고 가면 되는 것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지금까지 주무셨어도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사역하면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요, 교회에서 봉사를 하면요, 돈이 나옵니다. 돈이 나와요. 어떤 돈이 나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라고 하는 돈이 나옵니다. 여러분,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은 내가 희생하는 것도 있지만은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 투자하는 겁니다. 투자하는 거예요. 투자도 안 하면서 이윤을 남긴다고 하는 것은 경제학적으로도 맞지 않는 이야기죠. 하나님을 위해서 투자, 하나님을 위해서 사역도 하지 않으면서 교회 몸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이라고 하는 이윤을 남긴다고 하는 것은 그건 어려운 일이에요. 안 되는 일이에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번에 이러이러한 것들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정말 이 로또 복권 1등에 당첨돼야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정말 로또 복권 1등에 당첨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에게 축복 주십시오. 매일같이 기도했어요. 얼마나 그 기도한 정성이 가득하고 대단했던지 하나님께 나타나셔가지고 하나님께서 한마디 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예, 복권이나 사고 기도해라.
그러니까 복권도 안 사고 로또 복권 당첨되게 해달라고 하면 그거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고 투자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 은혜 주십시오. 하나님 응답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번 내 자녀 꼭 책임져 주셔야겠습니다. 라고 말한다고 하는 것은 어려운 거란 이야기예요. 헌신해야 됩니다. 봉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마중물이라고 하는 거 다 아시죠? 우리 어르신들은 잘 알겠지만 혹시 젊은 세대들은 이 마중물이라고 하는 단어를 모르는 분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자랄 때만 해도 이 마중물이 많았죠. 예전에는 마을 중앙이나 아니면 잘 사는 집에는 집 안에 이제 펌프가 있었죠. 물을 끌어오르는 펌프가 있었죠. 그래서 평소에는 펌프에 물이 나지 않지만 이제 한 바가지 물을 떠가지고 그 펌프 안에 붓고서 계속 이 펌프질을 하게 되면 그 펌프에서 막 물이 쏟아져 나오지요. 이때 펌프에서 물이 나올 수 있도록 물 한 바가지를 붓는 거, 이걸 가리켜서 마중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마중물을 넣어야 펌프에서 물이 나옵니다. 아무리 좋은 펌프를 가지고 있어도 마중물을 넣지 않으면 아무리 펌프질을 해도 물이 나오지 않아요. 오히려 그 펌프는 망가집니다. 구원받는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도 여러분 마중물입니다. 마중물이에요. 봉사하는 마중물을 우리가 넣어야 하나님의 펌프에서, 하나님의 창고에서 은혜의 생수가, 축복의 생수가 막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네. 매년 한국교회는 몇몇 교회들을 제외하곤 인물난을 겪습니다. 교회 안에 해야 할 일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 사역을 감당할 만한 사람이 없어서 지금 인물난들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보면 매년 연말 연초가 되면 이 교역자들은 머리골치가 아파요. 정말 스트레스가 그냥 막 끝까지 차오릅니다. 사실 우리 교회도 해야 할 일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근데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가 이렇게 지금 사역은 많은데 일할 사람이 없는 인문난을 겪는 것은 정말 교회 안에 인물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봉사를 할 만한 능력이 없는 사람이 있어서가 아니라 사역은 많은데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정말 교회를 위해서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을 갖는 사람들이 일해야 하는 사역보다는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인물난을 겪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요, 결코 바람직한 현상이 아니고 하나님이 좋아하실 만한 상황이 아닙니다. 매년 교회에서 사역하시는 분들 우리가 한번 여러분 면면이 한번 쭉 한번 관심 갖고 들여다보세요.
교회 사역을 하는데 하는 사람이 또 합니다. 어떤 분은 보니까 구역장을 한 십몇 년씩 막 해요. 장기 집권을 합니다. 근데 능력이 있어가지고 막 몇십 년 동안 하는 것은 정말 감사하고 좋은 일이에요. 근데 문제는 그 구역에 구역장을 서로 막 안 하겠다고 막 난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래도 그 중에 순종하는 이분이 십몇 년 동안 지금 하는 거예요. 정말 이거 어려운 것이 아니죠. 또 교회 사역을 하는 분을 보면 사역하는 사람이 또 하고 또 여러 가지 것들을 또 합니다. 여러 가지 사역들을 한 사람이 막 맡아서 해요. 워낙 다재다능하다 보니까 찬양대도 하고 교사도 하고 뭣도 하고 막 섭렵하고 한다면 그것 또한 감사할 일인데 사역할 사람이 없어서 서로 하지 않겠다고 하니까 구역장 맡은 사람이 찬양대도 하고 또 찬양대 맡은 사람이 교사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런 것들은 결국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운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 사역을 하는 사람이 또 하고 또 십수년 동안 계속 한 가지를 하다 보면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치기가 쉽습니다. 또 교회 일이 늘 격려만 해줍니까? 보면 꼭 꼬치가리를 뿌린 사람들이 있잖아요. 한다고, 아니 자기는 안 하면서도 남 하는 것은 또 왜 그렇게 또 쉽사리를 지키는가 몰라. 그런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지칩니다. 또 상처도 받는 경우들이 있어요. 또 한 가지 일을 여러 가지, 아니 한 사람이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그 한 가지 사역에 집중하지 못하니까 일의 효과가 나타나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정말 건강한 교회는요, 전 교인이 모두가 빠짐없이 한 사람이 한 가지씩 사역을 하는 교회입니다. 1인 1사역이 이루어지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일부는 헌신하고 일부는 나몰라하고 대부분은 간망하는 그런 교회는 성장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는 정말 1인 1사역을 함으로 인해서 이 땅에 참 희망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 3절에서 신앙의 기본에 가서 말씀을 드리는 것은 누구를 탓하거나 또 사실은 저는 이제 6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자세히 알지도 못해요. 다만 2017년 한 해를 보내면서 우리가 참 부족한 것도 있고 아쉬운 것도 많았어요. 근데 우리는 2017년으로 딱 오늘로 종치고 다 천국으로 올라가 버리면 아무 상관이 없고 걱정이 없는데 우리는 2018년에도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안 하신 분들은 오늘 저녁에 가실 모양이에요. 우리는 내년에도 해야 됩니다. 내년에도 해야 할 것이 많아요. 내년에도 우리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고자 합니다. 내년에도 우리는 예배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내년에는 작년, 올해까지는 어찌됐든 간에 여러 가지 형편으로 사정을 못했지만 정말 내년에는 하나님, 제가 사역할 곳이 어딜까요? 제가 어디를 사역하면 정말 좋을까요? 생각하면서 정말 우리는 사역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또 교회에서 사역하다가 상처를 받아서 사역을 지금 쉬고 있다고 한다면 새롭게 마음을 다잡고 헌신하는 2018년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지나간 때도 다 이제 오늘 다 끝내버리고 오늘 다 감정 흘려보내고 이제 2018년 새시로 새롭게 주의 몸뚱이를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헌신하면 강 목사가 주님이 주시는 능력 안에서 여러분과 함께 우리 정읍제일교회가 정말 이 땅의 희망이 되는 교회, 정말 사랑과 기쁨이 넘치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가려고 힘써 노력하겠습니다. 저 혼자서 저만큼 앞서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게으러서 뒤처지지도 않고 장로님들과 협의 속에서 여러분들과 발을 하나하나 맞춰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사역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강 목사와 함께 또 우리 교역자들과 함께 주의 몸뚱이를 위해서 헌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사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가 하나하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이 지역에서 인정받는 교회로 성장할 뿐만 아니라 봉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도 하는 모든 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속에 행복한 2018년 한 해를 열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저희의 헌신을 기뻐하시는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구원받는 천국 백성으로 부름받는 저희들이 구원받는 것으로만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구원받는 천국 백성답게 이 세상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행복하고 더 성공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들의 신앙의 기본이 충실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주의 몸 되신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이제 2018년은 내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아주 작은 것이라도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